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들과 이제 우리 군무원 경영학 기본 이론반 앞서서 뭐 기초 이론 형태로 우리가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볼게요. 요 기초 이론반 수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좀 시간이 짧습니다. 짧은데 여러분들하고 전체적인 앞으로 기본 이론반, 심화 이론반, 우리가 객관식 풀이반 뭐 이런 데까지 쭉 들어가기 위해서 포괄적으로 아주 아주 센 기초적인 경영학의 접근 방식적 이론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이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강의 계획서를 보시면 뭐 첫 번째로 오늘 여러분들과 경영 일반, 그 다음에 경영 전략, 경영학의 발전 과정까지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측면에서 뭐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뭐 두 번째에서 우리가 이제 개인 차원의 조직 행동. 여러분들 경영학이라는 게 우리가 경영 일반으로서 기업, 그 다음에 경영자들을 학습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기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경영자들의 역할은 뭐고 그러면 기업의 사회적 책임 같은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우리가 학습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나타납니다. 특히나 경영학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결국에 인풋이라는 게 들어가서 조직이라는 틀 속에서 다양한 서브 시스템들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뭔가 아웃풋을 도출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영학의 지도 원리를 얘기할 때 효율성과 효과성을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 이 과정을 효율적으로 끌어가서 결과물을 효과적으로 달성하자 이거죠. 근데 뭐 아웃풋이 제대로 안 나왔다. 그럼 여기서 일정 부분 피드백이 이루어지는 요러한 게 기업 조직 시스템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과정의 효율성과 결과의 효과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기업 조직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경영자의 역할은 어떻게 되는지 이것들을 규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영 일반에서 이런 총체적인 걸 다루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전략적으로 어떻게 나와야 될지를 보는 게 경영 전략이 되는 거죠. 경영 전략. 그리고 이러한 과정이 운영과 관리 이런 과정들이 어떻게 진화되어 왔는가가 경영학의 발전 과정이 되는 거예요. 경영학의 발전 과정이. 그래서 이러한 기본 틀 아래서 우리가 조직을 어떻게 운영할 것에 대한 구체적인 조직 차원에서의 조직을 구성하고 있는 개인 차원, 개인 구성원 한 명 한 명, 그 다음에 집단, 그 다음에 조직 자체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이루어지고 나서 우리가 이제 구체적인 운영적 측면으로서 요 구성원들을 어떻게 모집, 선발, 확보, 보상하고 갈지를 우리가 관리하는 인적 자원 관리라는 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인적 자원 관리를 사람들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나왔다면 그거에 따라서 기능적인 측면에서의 마케팅 활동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물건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산 운영 관리를 줄여서 operation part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게 나와주고 거기에 플러스적으로 경영 정보적 측면에서 정보화 사회에서 기업의 운영에 대한 정보적 시스템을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럼 요게 다 됐어요. 근데 구축이 됐으면 실제 활동에 대한 결과 평가를 통해서 피드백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결과 평가적 측면에서 나타나는 게 우리가 회계가 되는 거예요. 회계는 다시 우리가 외부 이용자들을 위해서 알려줘야지. 우리 회사 어떤 회사다라는 거 알려주기 위한 재무 회계가 있고, 우리의 결과물이 어느 정도 효과적으로 달성되는지를 판단해서 잘못됐을 경우 효율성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전략 구축 작업이 필요하겠다. 이랬을 때 나오는 게 원가 관리 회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 개인도 투자를 하겠지만 기업도 투자를 합니다. 기업들이 세 가지 재무적 활동을 하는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 투자 의사결정, 그 다음에 자본조달 의사결정, 배당 의사결정을 해줘야 돼요. 돈을 끌어와서 자본조달해서 어떤 투자안에 투자해서 벌어들인 돈을 주주와 채권자들에게 나눠줄 것인가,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우리가 재무 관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이 1년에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모든 활동을 다루는 게 우리가 경영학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조금 너무 넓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지만 경영학이라는 것 자체는 한 기업 내에서 이러한 시스템 속에서 그냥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가 따로따로 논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처음에 전체적인 프레임을 머릿속에 가져간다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기초반에서 하고 싶은 말은 딱 하나예요. 들으세요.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이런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파악하는 게 이 기초반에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이론반에서 이 심도 있는 이론을 좀 배우고 심화반에서 이러한 심도 있는 이론들이 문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까지를 같이 한번 따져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뭐 객관식반 가서 문제 푸는 스킬들을 같이 한번 만들어 나가는 이러한 일련의 코스가 나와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텀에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프레임을 좀 틀을 잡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군무원 경영학 출제 경향을 제가 뭐 강의 계획서에 붙여놨는데 뭐 여기다가 우리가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제가 파란색은 7급, 노란색은 9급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래서 경영 일반 기업론이란 측면에서 9급에서는 2.3개 정도, 그 다음에 7급에서는 1개 정도가 항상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죄송합니다. 1.7개니까 거의 한 2개 정도. 그래서 두세 개 정도가 항상 경영 일반 파트 여기서 우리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의외로 여타 시험 중에서 군무원 시험에서 저 부분은 상당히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요 9급의 경우 통상 두 문제 내지 세 문제, 그 다음에 7급의 경우 한 문제 내지 두 문제, 거의 두 문제 정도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제가 평균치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에서 경영 이론이라는 게 뭐 경영학의 발전 과정이죠. 여기서 뭐 한 개, 그 다음에 한 개 정도. 그래서 뭐 9급, 7급을 막론하고 뭐 한 개 정도. 그래서 9급의 경우는 뭐 0.7, 그 다음에 뭐 7급의 경우 하나 뭐 이렇게 나오는데 거의 대부분 0.7개 정도. 그래서 한 문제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특히나 이 경영학의 발전 과정이라는 게 조직 이론의 발전 과정 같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뭐 인간의 관점의 변화 이런 것들이 접목돼 있어서 뭐 다른 것들을 공부하기 위한 기초적 측면에서 중요해요. 한 문제라고 우습게 볼 게 아니라 다른 것들에 연결되는 고리를 잡기 위해서 중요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시험의 비중이 가장 많이 높은 게 이제 이 경영 전략이죠. 경영 전략이 9급에서는 통상 2문제 이상, 그 다음에 7급에서는 3문제 정도 이렇게 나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뭐 경영 전략이라는 게 이러한 기초를 토대로 해서 이걸 전체를 어떻게 끌어갈 것인가가 나와주는 거기 때문에 이 경영 전략을 제대로 해놓으시면 기본적인 전체 기업 운영에 대한 프레임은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시험도 그런 취지에서 문제 수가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 경영 전략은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과 학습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 차원에서 개인 차원, 그 다음에 집단 차원, 그 다음에 거시조직 이론이 나오는데 뭐 통상 다 합쳐서 뭐 세 문제 내지 네 문제가 9급에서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세 문제 정도라고 여러분들이 일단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7급에서는 뭐 통상 5문제 정도가, 4문제 정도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비중은 가장 높습니다. 특히나 요 개인 차원에서의 동기부여 이론, 집단 차원에서의 리더십 이론, 최근에 뭐 조직에 대한 조직 문화, 조직 설계 이런 부분들이 뭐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7급의 경우 각각 한 문제씩 정도가 이상씩 플러스 알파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9급의 경우도 뭐 9급의 경우는 실질적으로 여기에 비중이 조금 더 있다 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리더십 쪽에. 그래서 집단 차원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둘 필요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저 집단 차원을 이해하려면 이게 순서가 있기 때문에 조직을 구성하는 한 명 한 명을 이해하고 그 한 명 한 명이 모인 게 집단이고 그 집단들이 모이는 게 조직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프로세스로서 프레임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계속 용어 때문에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경영학이라는 게 발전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중요성을 인식하다 보니까 학문적 융합이 이루어져요. 그때 뭐 철학, 심리학 이런 용어들이 많이 들어오게 돼요. 그게 여기서 분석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래서 용어들을 여기서 학생들이 상당히 어려워하는데 그 용어 정리를 좀 잘 하셔야 되는 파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적자원관리는 여러분들 여타 시험 중에서 공무원 시험에서 가장 비중이 적어요. 뭐 다른 시험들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노무사나 CPA 이런 데서는 인적자원관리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유일하게 군무원에서는 이 인적자원관리 비중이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인적자원관리가 상당히 많은 양이지만 범위도 양은 많아요. 분류상의 양은 많은데 내용 자체는 상당히 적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해서 쭉 넘길 수 있는 이런 부분인데 시험 문제 역시도 통상적으로 1.3개 정도니까 뭐 9급에서는 1개 정도, 1.3개 정도. 그 다음에 7급에서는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봤을 때 이거 역시도 1.3개 정도. 그래서 뭐 통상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한두 개는 놓치기는 어렵죠. 놓쳐서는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케팅 파트가 있는데 마케팅 파트가 비중이 상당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9급의 경우 4문제 정도. 그 다음에 7급의 경우가 평균적으로 따질 때 3문제 정도. 그래서 9급에서의 비중이 상당히 좀 높은 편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케팅은 기본적으로 마케팅의 개념에서 시작해서 뭐 경쟁자를 파악하고 마케팅 조사 방법론을 우리가 얘기하면서 소비자 분석하는 소비자 행동 분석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STP 전략을 구축하고 그거에 대한 운영 관리로서의 마케팅 믹스 전략으로서의 4P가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이 골고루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우리가 수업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하겠지만 요 정도 마케팅 파트에서 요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생산 운영 관리 파트가 있는데 뭐 실제로 뭐 CPA 시험이나 또는 뭐 학교 수업에서 생산 관리 수업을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기는 해요. 어려워하긴 하는데 다행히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생산 관리가 뭐 정확한 용어나 개념 중심으로 가지 복잡한 뭐 계량 경영적 계산 문제 이런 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뭐 용어 정리하면서, 근데 용어가 이게 전체적인 흐름을 모르면 용어가 잘 안 외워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용어 정리를 저랑 같이 프레임 잡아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생산 운영 관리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 문제 정도가 9급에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7급에서는 5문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뭐 소수점은 일단은 좀 빼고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뭐 7급 같은 경우는 어려운 문제 하나 정도는 나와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는 개념 중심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의외의 부분이 하나가 있는 게 이 경영정보 파트예요. 경영정보 파트가 의외로 안 나오다가 올해 들어서 조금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뭐 0.3 하나 정도 되니까 실질적으로 한 문제 정도다 나올 수 있다. 한 문제 정도가 이렇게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학생들 가장 싫어하는 거죠. 이제 회계 파트가 나오는데 회계 파트에서 통상 세 문제씩이 나와주는 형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어렵게 느끼는 재무관리 파트가 실질적으로 2.7개니까 세 문제 정도, 그러니까 1.3개 정도. 그래서 뭐 2.7, 세 문제 정도 생각하시면 좋아요. 세 문제 정도 생각하시고 뭐 2.7이니까 여기도 한 세 문제 정도. 그래서 통상 세 문제 정도인데 다행스러운 거는 최근 추세가 복잡한 계산 문제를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여러분들 사칙연산 정도 저랑 같이 수업하시면서 제가 외우라는 공식만 외우고 있다라면 사칙연산 정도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각 토탈해서 우리가 뭐 여기서 수치와 합산하면 조금 틀릴 수는 있을 겁니다. 25문항이 나와요. 소수점까지 다 반영해서 우리가 따졌을 때 총 문제 수는 25문항인데 비중으로 따지면 골고루 나오기 때문에 어느 한 파트는 빼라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뭐 혹시나 모르게 이제 생산 운영 관리나 뭐 재무 회계 쪽에서 어려운 문제 나오면 한 두세 문제 정도 우리가 포기하고 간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전체적인 목표는 여러분들 20개에서 22개 정도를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게 이 수업 코스에서의 기본적인 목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점점 우리가 올려나가서 많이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성적이 높으면 여러분들 근무지를 선택하는데 우선권이 와요. 그래서 열심히 하셔갖고 높은 성적을 받아야 그 자체가 여러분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제 책이 올해 개정판이 나왔는데 뭐 수요일 날 좀 풀릴 겁니다. 풀릴 건데 그래서 그 책이 박도준의 핵심 경영학 버전 5.0 버전으로 요번에 나오는 책 가지고 우리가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권으로 뭐 기초반, 기본반, 심화반 책의 구성에 따라서 우리가 같이 수업을 할 거예요. 제 책의 특징이 이론이 딱 나오면 바로 연계 기출문제가 바로 붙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초반에서는 뭐 솔직히 이론 중심으로 해서 전체적인 제가 많이 건너뛰면서 갈 거예요. 건너뛰면서 전체적인 중요 포인트들로 흐름을 잡을 거고, 그 다음에 기본 이론반, 심화반부터 우리가 보면 요 이론 보고 바로 문제 풀어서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심화 가면은 이제 이론 보지 말고 문제 풀면서 이론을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책을 활용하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뭐 제가 본격적으로 수업하면서 그런 얘기들은 하나하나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경영학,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은 이렇게 구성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경영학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편의점이나 이런 데 또는 뭐 여러 가지 기업 활동과 연계돼서 여러분들이 뭔가 소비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버스를 탔어도 운수회사 버스를 탔겠죠. 지하철도 돈 내고 타셨겠죠. 버스를 타던 지하철을 타던 뭐 편의점에서 뭐 물을 한 통 사드셨든 그거 전부 다 기업들의 마케팅 활동, 기업의 생산 활동, 기업의 운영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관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영학은 일상의 학문입니다. 일상의 학문인데 이거를 소비자를 포커스를 둔 기업의 관점에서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일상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고 있는 활동하고 있는 모든 활동들이 다 담겨 있어요. 근데 왜 우리가 경영하고 우리 일상은 뭐 맨날 하던 패턴인데 왜 경영하고 어렵냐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거예요. 우리의 일상을 분석한 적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일상을 분석하고 우리의 모든 활동을 분석해서 거기서 뭔가 이윤을 창출하는 활동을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편의점에서 생수를 한 통 사셨어요. 편의점 생수를 한 통 사서 나올 때 보면은 포스 시스템을 이렇게 찍죠. 그 찍으면 우리는 계산하고 그냥 나가잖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가죠. 그럼 그 포스 기계에서 그 찍힌 명세서들로 그 편의점의 매장에 전표 관리도 하고 매출 관리도 하겠죠. 그리고 나서 그 데이터들이 전부 다 본사로 들어가서 본사에서 고객 관리를 하게 되고 어느 시간대 어떤 편의점에서 어떤 물건이 많이 팔리니까 진열 배치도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문제를 제기해주고 그걸 확인 작업해서 결정해서 실제적으로 운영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제품들 중에 뭐 바코드 찍혀 있는 거 보시면 바코드 숫자에서 앞에 880으로 시작하면 그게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 코드 같은 걸 통해서 모든 정보들을 취합해서 관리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해놓은 거죠. 그런 식으로 일상의 학문인데 우리가 어렵게 느끼는 거는 무관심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경영학을 잘 하시려면 친숙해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어렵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어렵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책을 덮습니다. 근데 우리 일상을 분석해 놓은 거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라 현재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모르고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럼 사람들은 모르면 어떻게 돼요? 찾아보고 물어본다고요. 그래서 어려운 게 어렵다 생각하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같이 관심을 좀 가지시고 물어보시고 같이 만들어 나가는 이러한 활동을 저랑 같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하신다라면 군무원에서 경영학은 효자 과목이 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기본적인 introduction 정도를 마치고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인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